끝까지 팀으로서 지켜내게 되고, 여기 이번에도 보이죠? 압박, 압박, 압박. 여기가 길인 거예요. 그때 그냥 가는 게 아니라 그 압박을 알기 때문에 역이용하는 거예요. 돌아나가는 거죠. 주세종 선수 이런 게 정말 잘했어요. 이 경기에서. 압박을 풀어내고 여기 사이 공간으로 이동하는 아사니 선수도 굉장히 잘 움직였죠. 상대 뒤에 숨어 있다가 순간적으로 자기가 원하는 걸 바디랭귀지를 통해서 표현합니다. 그리고 조성호 선수도 여기 폭을 잡아주는 움직임을 가져가요. 폭을 잡아주게 되면 자연스럽게 정지훈 선수가 안으로 이동하는 거죠. 그리고 전달되었을 때 상대 여기 끌려 나오는 공간을 아사니가 또 쓸어가요. 헤이즈 선수에게 패스가 전달되고 가만히 있지 않죠. 여기서 선수들이. 그리고 다시 신창무 선수가 공을 가지고 있을 때 이번에도 김한길 선수가 여기 침투 공간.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? 상대가 끌려 나오게 되죠. 그러면 어떻게 돼요? 여기 주세종 선수 공간이 비는 거예요. 그리고 헤이즈 선수 훌륭하죠. 가만히 있는 게 아니라 여기 상대 미드필더가 여기 고정되도록 만들어주는 거예요. 근데 패스가 되지 못했어요. 그러면서 다시 넓게 나왔을 때 다시 최경록 선수가 공을 가지고 넓게 만들어주죠. 여기 이번에도 공을 잃었을 때 공을 가진 선수 공에 전달될 때 둘러싸는 겁니다. 둘러싸요. 빠르게 둘러싸고 다시 전진. 그리고 여기는 커버링. 앞으로 나가서 전진. 그리고 여기 변준 선수가 또 헤딩 clearing을 해내죠. 공이 우리에게 돌아가고 여기 수비수로서 최후방에 있는 공격수로서 다시 빠르게 포지셔닝 넓게 나가는 거예요.